그 일단은 텔레그램 판에서 주홍글씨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존나 많아요. 존나 많아가지고 제가 그냥 그 한마디 던졌거든요. 다들 뭐 기자냐고 물어봐요. 기자냐고 물어보고 뭐 기자라고 일단 뻥을 좀 쳤어요. 뻥을 좀 치고 이제 좀 주요 인물들한테는 사실 제가 유튜버다라고 밝히고 이제 그냥 물어본 사람들한테 기자라고 얘기를 하고 이제 많은 정보를 제보를 받으니까 뭐 진짜 어 예, 생각보다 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린다냥. <laughs> 자, 청하 여러분 안녕하세요, 청일입니다. 남자판 N번방도 다루어달라는 많은 분들의 요청으로 저희 제작진이 핑코야, 원래 핑코를 보여주려고 했었는데 이건 제가 나중에 편집하고, 우리 제작진이 음, 안녕, 나는 텔레그램 사사장 핑코다냐 판사님 고양이 한 겁니다. 저희 제작진이 텔레그램에 침투하여 조사해 왔습니다. 여성을 상대로 성착취를 한 N번방, 박사방 같은 일이 남성들, 특히 남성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일어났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우선 이 남자판 N번방의 사건 중심에는 N번방과는 반대의 성격을 가진 어떤 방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N번방에 관심을 가지신 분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신 주홍글씨라는 텔레그램 대화방입니다. 여타 언론과 네티즌들에게 알려지기로는 N번방, 박사방의 가해자들을 잡아내는 속칭 자경단으로 칭송받는 그 주홍글씨방이 남자판 N번방 사건과 무슨 관련이 있는지 지금부터 그 내박 속으로 입장해 보겠습니다. N번방이 점점 알려지고 박사방이 나타날 무렵인 이천십구 년 칠월쯤 텔레그램에는 특이한 방이 하나 나타납니다. N번방 구매자 신상 터는 방, 바로 주홍글씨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방에서는 무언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 자중하겠습니다.
앞으로 조심하여 살겠습니다.
이 어린 친구들은 무엇이 그렇게 죄송할까요? 이 사람들은 바로 N번방, 박사방 자료 혹은 지인합성, 지인 능욕 등으로 주홍글씨에서 낚시를 당한 사람들입니다. 이 정도 사과 녹음이나 영상, 자필 사과 정도로 끝났으면 좋았겠습니다만 여기서 추악한 진실이 드러납니다.
아마테라스 불타올라라 이야! 기어 세컨드.
아, 공공장소에서 만화 캐릭터의 대사를 따라하게 하는 등 이상한 행위를 시키는 가혹행위가 이루어지고,
안녕하십니까. 주홍글씨입니다. 우리는 텔레그램 자경단입니다. 온라인에서가 아닌 오프라인에서도 우리는 활동합니다. 주홍글씨 산하 주홍삼촌교육대는 범죄자들의 자택에 편지를 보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에나 존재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웃 그리고 형제들을 보호하기 위해 활동합니다. 주홍글씨는 금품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상 주홍글씨 산하 삼, 주홍삼촌교육대에서 교육대원이 알립니다.
피해자들에게 자신들이 마치 어나니머스라도 되는 양 중이병 같은 멘트를 시키게 하는 등의 행위가 이루어집니다. 이 정도였다면 어느 정도 장난 수준으로 넘어갈 수도 있으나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사진은 여러분들께 큰 충격을 드릴 수도 있습니다. 참고로 혹시 뭔가를 드시고 계시다면은 지금 드시는 거를 멈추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들은 제거는 너무 적나라하게 나와서 제가 많이 심하게 가렸고, 피해자의 항문에 볼펜을 넣게 한 사진입니다. 근데 이것도 너무 적나라해서 제가 좀 과하게 모자이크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어, 피해자의 항문에 무언가를 시켰는데 제가 구할 때 당시에 모자이크가 돼 있어서 저도 뭘 하고 있는지는 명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역시나 예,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역시나 항문에 무언가를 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사진들처럼 주홍글씨의 운영자들은 국방부, 중앙정보부 등의 방을 운영 및 연계, 오공 시절에 있던 중앙정보부 대공분실이라는 등 잘못된 역사의식을 가지고 진짜 대공분실에서나 할 법한 인분을 먹이는 사건까지 있었습니다. 이런 일들을 남성들, 특히 미성년자들에게 말로 하기 힘든 행위들을 시키고 영상이나 사진을 주홍글씨 등에 유포하였습니다. 저희 제작진은 핑코야 취재하러 나갔네요. 저희 제작진은 절대 이 친구들 옹호한다거나 편을 드는 것은 아니라는 점 한 번 더 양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또한 N번방 사건과 관련하여 영상이 노란 딱지인 걸 알면서 많은 분들께서 제대로 된 진실을 알았으면 해서 제작하는 영상인 점 역시 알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문제는 이게 다가 아닙니다. 우리가 알아야 할 부분은 주홍글씨의 운영자 대다수는 N번방의 자료를 재공유하는 일명 완장방 출신들이 다수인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주홍글씨에서 낚시를 하던 주된 방법은 지인을 야한 사진과 합성해준다는 지인 능욕과 N번방 박사방 자료를 준다고 하고는 전화번호 등을 알아내는 방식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가지고 있던 N번방, 박사방의 자료들은 어디에서 난 것일까요? 이들 역시 N번방과 박사방의 자료를 재배포하던 방을 운영한 경력, 그리고 그걸 공유한 경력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거기에 추가로 그걸 이용해 N번방과 동일한 수법으로 특히 남성 미성년자들에게 성고문에 가까운 성착취를 자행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금전적인 요구까지 하며 돈을 내면 신상을 올리지 않겠다, 신상을 내려주겠다는 금전적 갈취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이것이 과연 N번방 박사방의 가해자를 잡는 자경단의 모습이 맞을까요? 이런 논란에 대하여 주홍글씨 측은 자신들과는 상관없다고 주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주홍글씨의 방법이 마음에 안 들던 많은 유저들은 주홍글씨의 수장, 중국 전문의 성착취를 하는 정황들을 잡아냈고, 주홍글씨 측에서는 아이디 한 글자를 바꾼 거짓 아이디다 라고 주장하였으나 이 역시도 거짓말임이 밝혀지고 맙니다. 그러던 와중 남성 미성년자 성착취가 기사를 타기 시작하자 주홍글씨의 수사 역할을 담당하던 중앙정보부의 운영자 한 명이 중국 전문의 신상을 공개하기 이릅니다.
저와 실제로 대화를 나눈 거고요. 익명의 신상 공개자는 이전에 중국 전문을 알고 있었고 자경단이라고 해서 와봤더니 중국 전문이 있어서 실상을 밝히려고 중국 전문의 신상을 공개했다고 알려왔습니다. 주홍글씨의 수장이자 N번방 자료 유포, 남성 미성년자 성착취범, 중국 전문 권모 씨의 신상을 공개를 하면 안 되니까 모자이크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가해자에게 쓰던 T 모자이크입니다. 아마 중국 전문의 신상은 이미 경찰 손에도 들어갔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빠른 후속 조치 강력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